4.2 아산시장 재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오세현 후보가 당선됐는데요. 예상대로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와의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오세현 당선인은 앞으로 남은 1년 동안 아산시의 현안들을 풀어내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지게 됐습니다. 김선욱 기자와 함께 당선인 승리 요인과 향후 과제 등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 기자, 새벽 1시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더불어민주당 오세현 후보가 큰 차이로 당선이 확정 지어졌습니다. 먼저 승리 요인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오세현 당선인은 먼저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와의 차별성적인 부분에서 전임 시장이라는 부분이 분명한 유리한 고지를 가지고 출발한 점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전만권 후보는 시장 선거에 처음 출마한 신인급이다 보니 인지도 면에서 오세현 당선인을 앞장서기는 어려운 것으로 분석이 됐고요.
네.
또 하나는 공약의 내실성인데요. 공약의 내용들을 잘 살펴보면 오 당선인이 전임 시장 때 추진했던 일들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현안들을 꼼꼼히 살펴보면 전체적인 선거 공보 내용들이 굉장히 내실 있게 짜여져 있는 부분이 많아서 이 부분이 점수를 많이 얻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유권자들의 관심이 좀 덜한 재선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지도가 높은 후보가 유리하게 작용한 것이 결정적으로 당선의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밖에 또 다른 요인이 있다면 어떤 점들을 꼽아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선거 내내 계속 이야기가 됐던 부분들인데요. 시민들은 큰 틀에서 시정의 연속성이 중요하다, 시정의 안정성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계속 이야기가 했습니다. 이런 면에서 당선인이 적임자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는데요.
네.
당선 무효형이 선고돼 시장직을 상실한 전 박경귀 시장의 공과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교육경비 지원 문제 등 기존 추진하던 사업들을 없애거나 추진하는 과정에서 의회와 시민들로부터 저항을 받아왔기 때문에 오세현 당선인이 전전 시장으로서 하루빨리 시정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적임자라고 시민들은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세현 후보의 승리 요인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예.
이번에는 선거의 특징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자, 대통령 탄핵이라는 큰 이슈 속에 치러졌습니다.
네.
이번 재선거에 이 요인이 좀 작용을 했다고 보시나요?
아무래도 작용은 당연히 했겠죠. 그런데 두 후보 간에 공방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서로 칼끝은 비켜나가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먼저 오세현 당선인 입장에서 보면 지난 선거 패배 요인이 부동산 투기 의혹 문제가 패배 원인으로 분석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몸을 사리고 있고 이번에는 또 처남의 채용 특혜 문제가 불거졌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이런 부분들이 역작용이 되지 않을까 노심초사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중부방송과 아산시 기자회에서 추진했던 토론회에도 불참을 하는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만약 토론회에서 참석한 다음에 이 자리에서 전만권 후보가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했을 것이라고 판단했고 결국 토론회의 불참이 내부적으로는 선거 전략에 성공을 했다라고 분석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토론회에 불참을 함으로써 유권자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탄핵 정국이 민주당 지지자들의 결집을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이 전만권 후보에게는 어떤 영향을 끼쳤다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선거에서 보면 전만권 후보 입장에서는 오세현 당선인이 탄핵 사건 입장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을 경우에 이런 부분들이 진보층의 집결을 요구하는 그런 정치 공세를 폈다면 더 어려운 선거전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다만 전만권 후보는 오세현 당선인의 어떤 그 특혜 채용, 처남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진 부분이 있지만 지난 선거에 부동산 투기 의혹만큼의 파급 효과는 가져오지 못했다고 보고 다만 이번 선거가 정책 토론도 많이 이루어졌지만 상호 비방이라든지 혼탁 양상은 여전히 이어진 부분은 좀 앞으로 개선해야 할 사안으로 보입니다.
네. 자, 오세현 당선인이 이제 앞으로 1년여 남짓 시정을 이끌어 나갈 텐데요. 시급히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참 많이 산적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행보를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나요?
네. 아무래도 전에 박경귀 시장의 불통시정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비정상적이고 독성적인 시정이라 그래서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네. 네.
그런 와중에 또 당선 무효형까지 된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전임 시장이 일방적으로 없애버렸던 부분, 사회적 경제과라든지 이런 부분을 복원시키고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신설해서 공동체를 좀 복원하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와 연계해서 문화예술 관련해서는 그동안 외지인, 수도권의 서울 중심의 어떤 인사들을 계속 초청을 함으로써 지역 문화예술계가 좀 발전이 더디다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지역 문화예술인을 좀 시민 중심으로 전환시키도록 노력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네네.
또 한 가지는 전 시장이 좀 갈등이 켰던 교육경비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전 시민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아이들의 돌봄이나 방과 후 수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핵심은 박경귀 전 시장으로 인해서 단절됐던 행정력을 복원하는 데 1년 동안 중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말씀처럼 오세현 당선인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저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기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